국회 교육위원회 국정감사가 오늘 부산대학교에서 진행됐습니다. 주로 의대 증원 문제가 다뤄졌고 이재명 대표의 헬기 이송과 관련한 여야 공방도 이어졌습니다. 보도에 김유나 기자입니다.
국감장 앞에 부산대 의대 교수들과 의대생, 학부모가 손팻말을 들고 모였습니다. 의대 정원 원점 재검토와 의대생 휴학 승인을 요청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사태가 시작되게 된 것은 2,000명 정원에서 시작했습니다. 2,000명에 대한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타당성 절대로 저희들이 인정할 수 없습니다.
여당은 올해는 이미 입시가 시작됐으니 내년 정원부터 논의하자는 입장.
26년 정원을 어떻게 다시 조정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25년 정원의 무리를 잘 조정할 수 있을지 좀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해봤으면 좋겠고요.
국감장에서도 의대 증원과 관련한 질의가 쏟아졌습니다. 정원 확대에 따른 교육 여건 악화 문제가 지적됐고
가르칠 사람 부족하다. 내과, 외과, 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 이런 필수 과목 다루는 임상교수학부는 더 어렵더라고요. 현재도 어렵더라고요.
실습실 등 교육 공간 부족에 대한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2025학년도 입학생이 163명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죠.
예.
기존 125명에서 이 학생들의 공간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좀 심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휴학 승인과 관련한 질의도 이어졌습니다. 학교 측은 학생들이 11월에 복귀할 것으로 예상한다면서 그때까지 돌아오지 않을 경우 휴학 처리를 할지 여부에 대해선 뚜렷한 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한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지난 1월 피습 후 헬기를 타고 서울대병원으로 옮겨진 데 대해서도 여야 공방이 벌어졌고 앞서 부산교육청 국감에선 광복절 하루 전 남구의 한 중학교에서 일제강점기를 미화하는 영상을 상영한 데 대한 질타도 이어졌습니다. MBC 뉴스 김민아입니다.